일부 마무리하면서 동식물, 미생물, 그 동물하고 인간하고 인공지능 그 어떤 세 부류가 이 지구상에서 활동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갈지를 생각해 보려면 먼저 그 세 부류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그랬어요. 혹시 생각난 거 있으면 좀 발표해 보세요.
저는 인공지능은 생명이 많지만 인간이 생명력은 그냥 짧은 것 같습니다.
아, 수명이 짧다. 인간은 너무 수명이 짧다. 인공지능은 영원히 산다. 엄청난 차이점이네요. 대박, 대박. 자, 또 생각나는 사람.
인간은 감정이 있지만 로봇은 감정이 없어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동물하고 이렇게 도표를 그려가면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 수명이 굉장히 차이가 난다는 점하고 감정의 문제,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자, 그 다음에, 근데 이제 감정 문제는 잠시 후에 내가 또 얘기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생각나는 사람. 자, 또 뭐 생각나는 거 아무거나.
인간은 그냥 생각할 수 있지만 로봇은 프로그래밍 없이는 생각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이것도 중요한 차이점인데, 무슨 얘기냐면, 지금은 인간의 생각과 인공지능의 생각이 좀 차이점이 있는데, 이제 저 친구 이야기가 왜 중요하냐면, 인간의 생각과 인공지능의 생각이 결국 같아질 것이냐, 아니면 영원히 같아지지 않고 뭔가 차이가 있을 것이냐의 문제를 우리가 생각해보게 하는 질문이거든, 저게. 자, 또 다른 사람. <clears throat> 우리가 목소리를 좀 가다듬고. 아니, 뭐 그냥 좀,
인간은 끝없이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인공지능, 로봇은 메모리를 넣어야 돼요.
아, 이것도 중요한데, 그러니까 방금 이 여학생이 했던 얘기랑 좀 비슷한 부분이 있어. 무슨 얘기냐면, 자, 여학생이 했던 얘기는 뭐냐면, 좋다. 그러면 인공지능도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럼 그게 로보 사피엔스야. 우리는 호모 사피엔스고. 그럼 로보 사피엔스와 호모 사피엔스의 개성이 과연 있지 않을까? 영원히 있지 않을까? 자, 저 친구는 뭐냐면, 이런 거지. 궁극적으로 누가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는가의 문제인 거야. 인공지능이 더 깊이 생각할 수 있을 것인가? 인간이 더 깊이 생각할 수 있을 것인가? 생각을 끊임없이 더 파고드는 그 능력에 있어서 누가 더 과연 뛰어날 것인가에 대한, 난 그렇게 지금 이해가 되거든. 자, 또 발표할 사람?
어, 잠깐만.
아무거나 괜찮아.
인간은 번식을 할 수 있는데 인공지능은 번식을 못해요.
아, 굉장히 중요한 점이다. 우리 번식의 문제에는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 있잖아. 그 섹스라는 과정이 있잖아. 어? 굉장히 중요한 문제야. 그러니까 번식과 관련된 활동, 인간의 그 번식과 관련된 활동 또는 번식. 근데 무슨 얘기냐면 인간은 그 생물 그걸 다양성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왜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의 사람들이랑 결혼해야 이세가 더 건강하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인간이 또 다른 인간을 재생산하는 문제, reproduce 하는 문제, 재생산하는 문제가 인공지능이 또 다른 로봇을 재생산하는 부분하고 인간이 인간을 재생산하는 부분의 과정이 다르다는 거지. 예. 우리는 또 연애를 해야 되잖아. 그치? 야, 그냥 그거 할 수 있냐? 그거? 연애를 해야 되잖아. 사귀어야 되고. 그 문제. 굉장히 중요한 문제, 지금. 자, 번식의 문제. 자, 또.
아, 좀,
마이크 대고. 그래, 곤충 얘기해봐. 곤충. 그래.
아,
괜찮아. 괜찮아.
예를 들어 타이거 beetle이란 곤충이 있습니다.
어? 뭐라고?
Tiger beetle이란 곤충이 있는데요.
오케이.
얘는 크기가 2cm에 불과하지만 1초에 2.5m를 이동합니다. 사람의 크기로 환산하면 400km 이상 <laughs> 달릴 수 있는 <clears throat> 그런 속도인데 하지만 걔는 많이 달리지 못해요. 왜냐하면 빨리 빨리 달린 정도의 그런 정보를 뇌가 빨리 처리하지 못해서 지능이 떨어져서 가끔씩 가끔씩 멈춰서 바보같이 생각을 하게 되죠.
좀 인간이랑 비슷하네. <laughs> 그리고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인간은
그러니까 인공지능과 그 인간 사이에 곤충이란 존재가 있는데 너는 그 곤충이란 존재가 자꾸 신경이 쓰인다는 얘기지, 뭔가가.
네,
그래서 그러면 그 한 단계 더 나가서 곤충의 장점을 한번 우리가 연구해보자 뭐 그런 얘기니? 어떤 이야기지?
뭐냐 인간의 초월하는 능력은 많지만
어,
지능이 빠르지 못한다.
어, 그런 차이.
그런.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그 우리가 이 질문이 인공지능과 인간의 차이, 그 다음에 동물과 인간의 차이가 질문이었잖아. 근데 또 이제 동물과 인공지능의 차이도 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그거는 큰 중요한 문제는 아니야. 우리 입장에서는 동물과 인간의 차이와 인공지능과 인간의 차이가 좀 더 중요한 부분이니까. 더 얘기하고 싶은 사람? 갑자기 생각나서 한마디 더 하고 싶다. 한 사람 마이크를 받으세요. 자, 곤충 이야기를 살짝 정리하고 넘어가자면, 지금 로봇 연구가들이 가장 많이 모방을 하고 있는 게 곤충이야. 곤충이 움직이는 방식하고 로봇이 움직이는 방식이 너무 비슷하다는 거야. 그래서 사실 지금 로봇은 곤충보다 좀 멍청한 상황이거든. 그러니까 곤충만큼 신경 전달이 잘 되질 않아, 센서가. 그래서 1차적으로 로봇은 이렇게 보면 돼. 인공지능은 인간의 두뇌를 능가하고자 애를 쓰고 로봇은 곤충을 능가하고자 애를 쓰고 있어. 그래서 그 곤충이 이 지구상에 곤충을 모방하는 로봇이 가장 먼저 등장할 곳이 전투 로봇이야. 전투 로봇. 그러니까 뭐 벌이라든가 이런 어떤 잠자리라든가 이런 걸 닮은, 그러니까 헬리콥터도 왜 잠자리를 모방했다고 하듯이 비행기도 그 곤충을 닮은 전투 로봇이 많이 등장하게 될 것 같아. 향후에. 예. 그래서 그거를 지금 전투 로봇을 만들지 말자라는 그런 단체까지 있어. 전투 로봇은 개발하지 말자 제발 막 이런 그런 운동을 하는 단체도 있고 그래. 자, 생각나는 게 얘기해봐. 없어? 좋아. 그러면은 잠시 끊고.